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박수.
안녕하세요.
예. 예. 오늘 제가 할 주제는 어, 박물관 유물에서 역사의 발자취를 찾다 해서 총 네 개의 강좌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예, 국립박물관의 유물을 보는 눈을 어떻게 가져야만 유물이 보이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강의의 문을 열겠습니다. 예. 자, 어, 저는 한국역사인문교육원의 전임교수로 있는 오정윤이라고 하고요. 현재 여기에 있는 사진은 어, 지중해 문명 답사를 했을 때 에, 아테네의 파르테논 신전에서 찍은 사진입니다. 예, 저는 어, 역사는 현장에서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또 하나는 어, 역사는 다른 지역의 역사와 다른 지역의 문화와 연계 속에서 이해해야만 우리 문화를 좀 더 돋보이고 우리 문화를 좀 더 어, 냉정하게 볼 수 있다. 이렇게 해서 현재 요 사진을 제가 올려놓은 거고요. 예. 자, 어, 오늘 주제의 어, 대상이 되는 공간은 예, 국립중앙박물관입니다. 예, 저는 국립중앙박물관을 상상력과 창의력의 보물창고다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다른 이제 지역에도 국립박물관이 많은데 청주나 진주 거기는 지역적 특성에 맞는 박물관이에요. 그러니까 진주박물관은 주로 이제 어 우리 진주 대첩했던 그런 주로 임진왜란이 중심이에요. 예, 그런데 이제 어 선사시대부터 우리 대한제국까지, 왜냐하면 현대, 현대 이후는 대한민국 역사박물관이 있어서 국립중앙박물관에서는 대한제국까지만, 그래서 선사부터 시기적으로, 시기적으로, 예, 우리 한국사의 전 기간을, 예, 전시하는 곳은 국립중앙박물관이 유일하기 때문에, 예, 저는 국립중앙박물관은, 예, 상상력과 창의력의 보물창고다 이렇게. 그리고, 예, 우리 문화유산의 연속성, 시간적 연속성과 공간적 연속성을, 예, 볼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유일한 공간이기 때문에 이곳을, 예, 그 오늘 그 강의의 공간으로 이렇게 잡게 됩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면요. 오늘, 어, 국립중앙박물관, 박물관 유물을 이제 어떻게 볼 것이냐 했을 때 네 개의 시각을 일단 먼저, 어, 제시를 하겠습니다. 어, 역사의 눈, 그 다음에 상징의 눈, 그리고 과학의 눈, 그리고 예술의 눈.
그리고 이제 박물관을 주제별로, 주제별로 한다는 것은 뭐 예를 들어서 교과서에 있는 뭐 방-, 유물이라든지 또는 한국사에서 늘 보는 뭐 박물관 유물이라든지 또는 박물관에서 선정한 명품 삼십 선을 가지고 보는 방법이라든지 또는 불교의 눈, 그죠? 종교의 눈도 있고요. 이렇게 다양한 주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박물관을 이렇게 시대순으로 보면서 그 시대에서 어, 유물과 유물의 공통점을 찾아내서 그걸로 주제, 그걸 우리가 이제 철학적으로 말하면 이제, 어, 범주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역사의 눈이 되겠습니다. 왜 그러면 역사의 눈이 필요하냐? 야, 수많은 유물이 있는데 다 돌입니다. 돌이라는, 예, 소재의 공통성은 있지만 역사적인 관점으로 보게 되면 전혀 다른 세계가 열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 구석시대는, 예, 이게 이제 이렇게 몸돌이라고 하는데, 이제 몸돌을 가지고 이제 이 원래 바위 같은 걸 모루라고 그래요. 모루돌. 그래서 이 몸돌을 모루돌 팍 치면 뭐 누군가 하나는 깨지겠죠. 그러면 그 깨진 건 버리고 그걸로. 근데 그거 하려면 백 개를 깨면 자기가 용도에 맞는 도구가 나오기 쉽지 않아요. 왜냐면 그게 손에 쥐어야 되니까. 날카로운 게 많으면 손에 쥐면 이게 베니까. 그러니까, 어, 확률이 좀 낮는 거죠. 그, 그래서 이제 이번에는 모루돌을 놓고 몸돌을 놓고 다시 이제 작은 모루돌로 이렇게 깨는 방식이 있어요. 내리치기라고 하는데 이런 방식의 여러 방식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깬석기 또는 이제, 어, 나중에 조금 더 구석기가 발달되면 이렇게 깨가지고 떨어진 것들, 떨어진 것들을 갈아가지고 이렇게 활이라든지 창날에 쓰거든요. 그래서 그, 그 떨어진 것을 격지라고 하죠. 그러면 이제 몸돌은 버리고 격지를 쓰는 거죠. 이제는, 어, 예전에는 격지가 쓰레기였는데 이제는 몸돌이 쓰레기죠. 그래서 구석기 전기에는 격지들이 많아요. 유적지에. 근데 구석기 후기로 가면 둥근둥근 막 이런 돌들이 있어요. 왜냐하면 돌은 가운데가 가장 단단하니까 더 이상 안 깨지잖아요. 그걸 버리는 거죠. 그래서 쓰레기 무덤에 그런 이쁜 돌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그것은, 예, 이쁜 돌이 아니라 쓸모가 없는 몸돌을 버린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건 이제, 어, 주로 구석기는 그렇게 깨, 깨서 이렇게 쓰는데, 신석기는 원래의 그 돌을 깨가지고 필요에 의해서 갈아서, 갈아서 쓰는 거죠. 전혀 다른, 그러면 단지 이, 어, 도구의 제작 방식이 다르다 그래서 역사의 눈이 필요한 게 아니고요. 이미 이 깬석기를 쓸 때는, 에, 수렵이나 채집을 하는 용도로 쓰인 거고요. 간석기를 할 때는 개간용이 주로 들어가요. 개간용. 그래서, 어, 이렇게 역사의 눈을 가졌을 때는, 예, 같은, 예, 돌이라는 소재도 다르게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이 역사가 필요한, 역사의 눈이 필요한 이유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예. 어, 제가 저 이제 다른 데서 이렇게 강의를 하다 보니까, 예, 이렇게 딱 멈추니까 이게 자석처럼 멈춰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여기가 잘 안 보이고 그래서 왔다 갔다 하면서, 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그리고 이제, 어, 이, 이 역사의 눈을 가지고 이제 한 시대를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한 시대를 들어가게 되면 자, 어, 역사의 눈으로 우리가 구석기 시대를 정의한다. 이건 정의가 꼭 필요하거든요. 어, 특히 이제 청소년들이 어, 이 박물관 답사를 오면 주로 줄을 세우거나 선생님이 어, 지금이 열 시니까 열한 시 반까지 휙 돌고 와. 그러면 우리 밥 먹으러 가자. 그러면 그다음부터 애들은 이제 막 뛰어다니고 막 자기들로 돌아다니고, 예, 그러면 그 박물관 다음에 오겠냐 이거죠. 박물관은 더럽게 재미없는 곳. 예? 예, 그리고 오로지 도시락 까먹는 거 이러면 안 된다는 거죠. 예, 하나를 보더라도 주제를 잡아주면 좋다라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예, 구석시대를 하면 어, 왜 구석기가 중요하냐? 이전에 이제 인류가, 인류가 이제 영장류에서 인류가 되는 순간이 있어요. 어, 원숭이가 뭐 인간을 진화했다든가 뭐 오랑우탄이 진화했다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그것은 중요한 것은 첫 번째 인간이라고 부르는 존재. 그 사람은 예, 나무에서 내려와서 두 발을 딛고 벌떡 일어난 순간부터 인류가 시작되거든요. 그러면서 그 인류가 이제 자연과 이제 맞닥뜨리면서 모든 것이 생애 처음으로 만나는 것들. 왜? 이전까지는 자연에 있는 것을 채취해서 먹은 건데 이제는 자기가 먹이를 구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도구도 만들어야 되고 새로운 걸 만들어야 되고 수많은 조직도 만들어야 되고, 그죠? 그러다 보니까 구석시대는 인류가 모든 것이, 그래서 어, 책 제목 뒤에 이런 게 있습니다. 예? 어, 인류 문명사에서 인류가 처음 만난 것, 최초의 모든 것의 최초, 모든 것의 처음. 예. 이건 다 모든 것의 처음입니다. 인류가 무지 중요한 거예요. 왜? 왜 인간은 왜 이렇게 했을까? 왜 도구를 만들었을까? 왜 손을 썼을까? 왜 벌떡 일어났을까? 이런 식으로 예, 하다 보면 오늘날 우리가 현대나 미래에 만들어지는 것도 처음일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 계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전부 다 삐삐 세대시거든요. 그때 열광을 했죠. 왜? 그전에는 종이에다가 이렇게 뭐 교보문고, 아 그땐 교보문고 없구나. 종로서적에서 하면 종이에다가 막 붙였어요. 기다리다가 어디 간다 막 이렇게 기억나시죠? 예? 지금 오 층에서 있다. 그 메모지 하나로 전부 통했거든요. 근데 삐삐가 나왔어요. 얼마나 경이로워요. 빨리빨리 착 하고. 그러면 알아서 전화번호가 있으니까 전화하고. 근데 이것도 어느 순간에 피씨통신이 오네요. 예? 예? 피씨통신이죠? 예. 그래서 영화 하나 다운받으려면 저녁 때 걸어놓으면 새벽에, 예? 한 여덟 시간. 뭐 다 기억나시죠? 예. 남자들은 다 기억하실 겁니다. 막 그거 하나 다운받다가 어떻게 잘못되면 중간에 끊겨가지고, 예, 허탕치고 그러면서 막 피씨통신으로 게임도 하고 막 그랬습니다. 근데 그때는 다 외워야 했어요. 그, 그죠? 명령어를.
아, 그렇죠.
예.
예, 예, 예. 짬.
그런데 어느 순간에 탱크폰이 나오더니 어느새 쫙 하더니 예, 스마트폰이 나온다는 거죠. 근데 이것도 인류가 처음으로 다 만든 것들이죠. 그래서 인류의 모든 첫 번째가 탄생한 시기다 이거죠. 그리고 어, 이 구석기는 드디어 인류가 영장류에서 인류로 전환하는, 이게 이제 점핑인지 돌연변인지 뭐 그런 것들은 과학의 영역이기 때문에 제가 할 부분은 아니고, 역사에서는 이제 인류라는 최초의 동물이 드디어 등장한 시기다 이거죠. 위대한 시기죠. 이때부터 끊임없이 진화를 하죠. 제가 어디 강의를 갔더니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예. 아직도 진화론을 얘기하시다니. 근데 진화론은 과학이에요. 왜냐면 주먹도끼가 나와요. 근데 그건 분명히 과학적으로 분석하면 가공한 거예요. 그럼 그거 누가 가공했어요? 뱀이 가공했네. 예? 그죠? 고양이가 가공했어요? 왜? 역사는 연속성이라는 게 중요해요. 계기적으로 연속성. 그러면 그러한 돌의 제작 방식들이 오 하다 보니까 점점 발전한 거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백 년 전에 우리가 전기를 발명했는데 지금 미국에 있는 친구한테 가려면 예전에는 뛰어가야 되잖아요. 배 타고 가든가 뭐 날아가든가. 근데 지금은 딱 오 초면 만나잖아요. 페북에서도 만나고. 이런 시대에 와 있거든요. 그게 이제 과학의 진보죠. 과학의 발달. 그러니까 인류 문명이나 도덕의 발달이 아니고 그거하고는 구별해야 되죠. 그러나 기기적으로는, 기계적으로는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어마어마한 에너지를 우리가 쓰고 있거든요. 그 에너지는 아마 지금 인류 역사, 지금 백 년 동안 쓴 에너지가 인류 역사 백만 년 쓴 에너지보다 더 많이 썼을 거예요. 이게 이제 힘이죠, 힘. 자, 그래서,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최초의 이제 도구를 제작한 모든 도구가 이제 시작된 겁니다. 이런 것부터 시작해서 수많은 도구들. 예, 지금. 예. 그리고 이제 요게 네 번째가 중요할 겁니다. 이제 인간들은 이제, 예, 육체적인 새로운 것도 있지만 정신적으로 뭔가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게 된다. 그게 이제 지금은 이제 가족도 만들어내고, 모계사회 만들어내고, 그 다음에 이제 뻥을 만들어내죠. 예, 유발 하라리는, 예, 그것을, 예, 이바구라 그랬죠. 예, 뒷담화. 예, 인간은 그래도 신화도 만들고, 전설도 만들고, 그리고 이것이 이제 언어로 만들어져서, 예, 결국에는 몸으로 하던 것이 이제 소리로, 글로, 문명이 이제 전승되는 거죠. 그래서 구석기가 중요하다. 역사의 눈으로 구석기를 정의한다면 최소한 이 선사고국에 가서 아이들한테 어, 구석시대는 아주 미개했던 시대에 돌 깨고 했다 이렇게 가르치면 안 되는 거죠. 적어도 이제 인류가 문명이라는 것을 시작하는 단계니까 수없이 많이 부닥치는 처음이다. 너희들의 인생이 이제 수없이 많이 이제 부닥칠 것이다. 첫사랑에 실패했다. 어? 그렇다고 울고불고 저기 절벽으로 떨어지는 분들 많잖아요. 어? 아, 세상이 얼마나 경이로운데. 어? 아, 물론 이제, 어? 예. 첫사랑의 실패가 더 쓰라리죠. 앞으로 벌어질 경이로운 세상보다. 그래도 수없는 사례들, 이런 걸 통해서 인류는 이렇게 수없는 좌절과 이런 걸 겪으면서 발전해 온 거잖아요. 개체적으로는 무미한 사람들 수없이 죽어갔지만, 죽었지만 그 인류들이 지금 계속해서, 계속해서 이걸 만들어내는 거죠. 그래서 구석기를 이렇게 설명하는 방법이 꼭 필요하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자, 그래서 요게 주먹도끼인데요. 어, 프랑스의 예, 아슐리아나 이런 데서 나온 그 돌은 가공하기가 좀 쉬워요. 우리나라는 돌이 대부분 화강암 계열이에요. 경도가 막 사 점 오 점 정도 돼요. 무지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왜 우리 이제 대리석으로 막 이렇게 얼굴 막 되게 잘 깎잖아요. 서양은. 우리는 그게 안 돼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불상을 만들거나 조각을 할 때 기법이 달라야 돼요. 왜냐면 세밀한 표정을 넣지 못했을 때는 뭐냐, 어, 위치라든지 빛이라든지 이걸 통해서 변화를 줘야 되는, 예, 그런 것들이 서산 마애불이 아주 대표적인 거죠. 예, 예. 아주 세밀한 윤곽은 없는데, 어, 빛이나 이것 따라서 음영에 따라서 표정을 바꾸는 미학의 기법이 서로 다른 거죠. 이렇게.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부도를 했을 때 이 부도를 얼마나 아름답게 만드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부도의 그 속에 들어가신 우리 그 조사님, 예? 그 스승님이죠. 스승님이, 어, 끊임없이 영원한 정멸의 세계의 땅을 보여주는, 그러면 아마 그 조각의 방식들이 좀 달라질 거예요. 아마 이따 이제 좀 이따가 제가 예술할 때 한번 언급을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어, 우리가 박물관에 가서, 음, 어떤 그 공통 주제를 만들 때, 어, 인류가 구석시대, 구석시대는 이제 주로 이제 나무 껍데기라든지 나무 껍질이라든지 뭐 동물의 뭐 저기 원숭이의 두개골에 이런 걸로 주로 이제 글을 썼기 때문에 그것은 안타깝게 남지는 않죠. 안타깝게. 예? 그런 것들이 이렇게 화산재 이렇게 해가지고 나온다면, 어, 인류 최초의 그릇이 등장하는 거죠. 근데, 어, 썩지 않고, 그죠? 화석처럼 남아있는 건 흙으로 구운 토기죠. 그래서 원래는 구석기부터 있는 거예요. 그릇은 있는데 눈으로 보이지 않죠. 박물관에서는 바가지 갖다 놓을 수는 없잖아요. 예? 그래서 예, 제가 여기다 구석기 넣지는 않았지만 인류는 구석기부터 있는 겁니다. 이제 구석기부터 신석, 고조선, 부여, 고구려, 고려, 조선. 그릇은 박물관에서 전 시대를 관통해서, 예, 있는 유물입니다. 그러니까 주제를 그릇으로 보면 되죠. 예? 야, 니들이 신석시대 그릇하고, 예, 고조선 때 그릇하고, 그러면 여기서 뭔가 공통점이 또 있을 거예요. 그릇이라는, 박물관에서 그릇이라는 공통점이 있는데 그릇에 또 공통점이 있을 거예요. 어? 내가 중국의 낙양에 갔을 때는 거기는 모든 그릇이 막 울긋불긋불긋한데 왜 우리는 울긋불긋하지 않느냐? 그것은 우리가 선호하는 색감이 달라. 색감. 그러니까 우리 민족이 좋아하는 색감이 있어요. 그게. 그게 오랫동안 관념적으로 나오던 삶 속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게 이제, 어, 토질이라든지 자연질이라든지 환경에 의해서 그 색감이 형성돼요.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뭐냐? 형태. 그릇 형태, 기형.
기형이 달라요. 그 다음에 뭐가 또 다르냐? 종류가 달라요. 종류가. 왜? 저쪽에 먹는 음식과 우리가 먹는 음식이 다르니까 이런 것들을 알려줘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음식학 하는 사람들은 박물관에 와서 요리를 만 가르치는 게 아니라 요리를 위해서 만들어진 농민들의 땀이 어떻게 만들어진지, 그러니까 노동을 통해서 만들어진 거잖아요. 채소. 그러니까 저는 우리나라 요리학이 지금 잘못됐다고 하는 거예요. 지금 전체적으로. 예? 요리학은 기본적으로 자연지리학부터 배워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어, 민족의 어, 음식 문화, 문명사적으로 그거 이렇게 순서대로 하고 마지막으로는 예, 그릇이나 박물관에 가서 이런 그릇에서는 어떤 음식이 담겼을까 이걸 유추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빗살무늬 토기를 딱 해놓고 저장용 하면 그거 바보라는 거죠. 그게. 아니 그걸 그렇게 요즘 말하면 그 뭐죠? 그 전자밥솥인데, 그 전기밥솥인데 거기다가 도토리나 담아주냐? 아니에요. 실질적으로 예, 요리 취사를 한 적들이 나와요. 취사를 한 거예요. 그러면 이걸로 과연 취사를 할 수 있을까? 저는 우리나라 요리학에서 빗살무늬 토기로 예, 취사를 연구했다는, 실험했다는 걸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아니 예전에 그런 실험 해봐야지. 그죠? 예. 진짜 저기 청자에다가 한번 김치도 담가보고, 어? 그래가지고 발효가 안 돼서 다 썩어보고, 곰팡이가 막 나는 것도 보고, 아 그래서 이건 숨을 못 쉬는구나. 예? 항아리를 했더니 아 이건 예? 숨을 쉬는, 이런 것들을 실험을 해야 되는데, 저는 아직까지 빗살무늬 토기를 가지고 밥을 했다는 예, 기사를 본 적이 없어요. 예. 그것은 우리 민족이 빗살무늬 토기가 있으면 아마 제 생각에는 어, 매운탕이나 예, 해물탕을 가장 즐겼어요. 왜? 조개 패총을 보면 알잖아요. 그 수많은 패총을 날거로 먹었느냐? 아니에요. 예, 그 다 분석을 하면, 우리나라는 또 그 분석을 하는데 북한에서는 분석을 했어요. 그 조개들이 다 예, 거기 화석화된 것들이 다 끓였다는 거. 생이 아니라는 거. 이거. 예. 자, 이런 것들도 다 그 미생물학을 통해서 다, 다 밝혀집니다. 아, 이렇게 해서 예, 그릇을 우리가 또 역사적 관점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또 하나는 에, 우리 민족의 특질 중에 하나가 돌입니다. 돌은 에, 우리 문화를 가장 잘 보여주는 한국사를 관통하는 소재입니다. 그래서 주먹도끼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신석기니까, 예? 예? 자, 구석기니까 주먹도끼 시작해서 또 어, 이 우리 시, 서기 전후한 시기에 이 한반도 남부 지역에는 돌칼에서 석검을 가졌어요. 그때 위쪽에서는 세형동검을 썼고 부여 쪽에서는 철검을 썼어요. 왜 그러냐? 철검을 쓰던 시대가 가장 선진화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 삼국시대의 모든 영웅들이 다 부여에서 올 수밖에 없어요. 근데 우리는 부여를 지금 안 배우죠. 그래서 겨우 한다는 게 세형동검 했던 위만이 철기를 가져왔다고 하고 남쪽에는 석검을 쓰고 있고, 그러면 단계가 벌써 다른 거예요. 아래쪽 단계는 석검을 썼고 왕골 삼 그 후에는 세형동검, 짧은 거 있죠? 좁은 노땅검이라는 거. 그리고 부여는 이미 칠 세기에서 오 세기 전, 서기 전 이미 철검을 쓰고 있어요. 그러면 철기시대와 청동시대와 석기시대가 있는 거예요. 동시대. 예, 우리나라 삼국시대인데 그게 옛날, 그러니까 삼국시대 전 삼국시대인데. 자, 그때 이제 북쪽에는 예, 환두대도라는 거 출현합니다. 저는 뭐 거기 서단산, 동단산 유적 다 갔다 왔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성곽 다 돌로 만들죠. 돌. 그 다음에 무덤. 그리고 악기마저. 근데 이, 이 편경은 언제부터 시작됐느냐? 그 청동기 시대 때 하가점 하층 문화, 지금부터 비씨 한 이천 년경입니다. 거기에 이미 예, 석경이 드디어 등장합니다. 석경이 나온다는 단순한 악기가 나온다는 게 아니에요. 악기라는 건 표준화됐다는 거예요. 표준화. 표준화됐다는 것은 모든 것을 수리적 법칙으로 본다는 거죠. 그러면 수리적 법칙으로 본다는 것은 이미 시간이 만들어지는 거고, 거리가 만들어지고 소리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근데 단순하게 악기를 두드리는 게 아니죠. 두드린다는 건 다 마디가 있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런 부분들을 이제 박물관에서 우리가 역사를 배울 때 이제 그런 걸 배워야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돌로 우리 문화를 보는 박물관을 이렇게 봐도 됩니다. 그러니까 이 편경을 보면서 아, 이거는 조선시대 때 음의 표준을 잡는 악기야라고 하면 안 된다는 거죠. 돌이라는 이 소재가 인류 역사에서 어떤 의미를 갖고 어떻게 우리 민족은 돌에서 태어나서 돌에서 돌아가셔. 어리잖아요. 온돌에서 태어나가지고 예, 아이들 출산하려면 엄마들 따끈따끈한 방에 한 보름 이렇게 해놓거든요. 몸을 풀으라고. 그리고 출산하면 따끈따끈한 방에서 예, 돌미역을 드시네. <laughs> 아, 그냥 이건 그냥 예? 애드립이었어요. 어, 돌미역이라는 말이 나오네. 그러니까 우리 민족은 돌에서 돌이에요. 빻는 거 돌이고, 그죠? 모든 음식도 다 돌 위에 있어요. 왜냐면 장독대가 다 돌이거든요. 예, 그만큼 우리 역사에서 돌은 떨어질 수 없는 중요한 소재라는 거죠. 예, 이런 걸 가르쳐줘요. 석경을 통해서, 편경을 통해서 아, 우리 민족이 가진 예, 돌을 정말 떡 주무듯이 하던 민족이다. 그러니까 돌은 우리 문화를 가장 잘 보여주는 특징 중에 하나라는, 이렇게.